박지원 의원님.
헌법재판관 사무처장님, 예, 다시 한번 존경을 표하고 지난 삼십일 일 법사위에서 심하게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인용 판결을 촉구했던 너무 심했던 말씀에 대해서 사과를 드립니다. 우리 헌법재판관들이 그렇게 훌륭한 팔 대 영의 결론을 내리실 것으로 알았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존경을 받고 우리 국민이 신뢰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축제입니다. 그런데 저는 산불의 잔불이 다 꺼진 걸로 알았는데 내란의 잔불, 잔내 아직도 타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윤석열이 파면됐지만은 실질적으로 내각과 검찰을 장악하고 있는 골밖에 대통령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완규 법제처장이 대통령 측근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만사가 다 압니다. 집사 변호사 아니에요? 윤석열, 김건희, 최완순, 오얏나무 밑에서는 갓끈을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파면된 윤석열의 최측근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한덕수 대행이 임명함으로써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능멸을 그렇게 시키느냐. 전 세계가 분노하고 전 국민이 경악에 마지 않습니다. 이것을 당장 한덕수 대행은 취소해야 됩니다. 한덕수 대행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니라 윤석열 권한대행을 하고 있어요. 어떤 정치적 꼼수를 가지고 이러한 못된 임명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흔히 우리 민주당도 오야당도 국민의 역풍을 두려워해서 상당히 정치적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구국 차원에서 한덕수 대행을 저는 탄핵시켜서 설사 헌법재판소에서 다시 돌아오는 한이 있더라도 업무 중지를 시키지 않으면은 이 알박기 인사가 계속됨으로써 나라가 망한다. 구국 차원에서 한덕수 대행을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만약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했을 때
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시다시피 제가 견해를 밝힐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우문현답이 아닙니다. 현문무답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대통령 오늘 한국 법학교수회에서 한덕수 대행이 임명한 것은 위헌이다. 취소해라. 법학교수회의에서 성명을 냈어요. 윤석열을 파면함으로써 국민이 축제고 신나고 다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라는 희망에서 한덕수 대행이 윤석열 대행으로 그의 수족 이완규 법제처장을 임명함으로써 일거에 나라가 다시 과거로 돌아갔어요. 혼란으로 돌아갔어요. 나라가 더 망해요. 나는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묻습니다. 과거 장백보유나 집사 변호사나 안가 회동이나 지금까지 빠져나왔지만 만약 당신이 헌법재판을
당신이라는 표현이 그게 뭡니까 도대체?
당신이 헌법재판관이라면 그러한 것을 받아들일 때 이 나라가 얼마나 혼란이 되겠는가.
계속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용기 있게 호국 차원에서 나는 임명을 수락하지 않고 사퇴하겠다 하는 말씀할 용기가 있어요.
저는 권한대행께서 결정한 것을 존중할, 존중할 따름입니다.
그것이
자, 그만 좀 하십시다. 위원장님 그런 계시고 아예 마이크 정리하시죠.
윤석열 대통령의 대한민국으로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도 최소한 법조인의 길을 갖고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으로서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일했다고 하면은 본인이 친구 파면된 윤석열을 돕는 길은 안 하는 일이 수용하지 않고 사퇴해 주는 거예요.
네, 정리하시죠.
육 년간 헌법재판관에서 이 나라 헌법재판소를 망치지 말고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해 보세요. 말씀해 보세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잘 참고하겠습니다.
참고하는 것은 사퇴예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위원장 도대체?
자.